예, 리게티컴퓨팅, 예, 종목 넘버 RGTI. 예, 이 종목은 저희가 수익 실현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시 매수 포인트 잡았다 해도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손절 쳤다 해도, 어, 지금 몇 퍼야? 이백팔십 퍼였으니까 그때 수익 실현 자리가 한 이백오십 퍼센트 먹었다 칩시다. 싸, 작게 잡은 거예요, 일부러. 예, 그냥 대충 계산 안 한 거라 일부러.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떻게, 어, 이 정도 급등락하는 종목은 이게 제일 좋아, 베스트예요, 이게. 예, 이게 제일 베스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요 정도 흘러내렸는데, 어, 약간 부족하다. 어, 그래서 이거를 더 흘러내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 처음 신호가 터진 날 이거 잡을게요. 예, 처음 신호가 터진 날로 잡아서, 어, 이렇게 하면 안 되겠는데? 아, 이 정도 눌린 거 약간 애매한데, 조금 더 눌려야 되는데. 그러면 이걸로 봐야 되나? 네. 이거는, 어, 사분할로 잡은 거예요. 아까는 삼분할이었고, 삼분할로 잡는 케이스가 있고 사분할로 잡는 케이스가 있어요. 삼분할로 잡는 케이스는 대부분 이제 반, 오십 퍼센트, 예, 잡는 거고, 어, 삼분의 일로 잡는, 삼분할로 잡는 거는 대부분 육십육 퍼센트를 잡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걸 빨간색으로 놓는다 치고, 색상을 빨간색으로 놓으면, 이걸 빨간색으로 놓는다 치면 반, 반 정도 내려오려면 여기까지 내려와야겠죠. 이해되시죠? 예. 여기까지 내려오면 관망. 예. 근데 이제, 어, 어디냐, 삼분할로 잡을 경우에는, 삼분할로 잡을 경우에는 어디가, 어디까지 내려와야 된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내려오면 잡을만 해요. 예. 여기까지 내려오면 잡을만 하다. 예. 근데 여기까지 내려오면, 어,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왔다. 주가가 내려왔으면 바로 잡는 게 아니라 반등해서 여기 안착하는 흐름 나오면 잡으시는 게 제일 베스트겠죠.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네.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저항선이 변경됐나? 업데이트 됐나? 확인 좀 할게요.
삼, 칠, 사. 조금 변경됐는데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예. 조금 변경됐는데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서 그냥 이 상태로 유지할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시죠? 예. 이제 주가의 흐름을 꾸준히 보실 수 있는 분은 사 분할로 대응을 할 건지 삼 분할로 대응할 건지, 어, 확인을 할 수 있는데, 만약에 그게 아니면 주가의 흐름이나 거래량이나 이런 걸 보고, 예, 그게 아니면, 어, 좀 보수적으로, 예, 한 오십 퍼센트 부근에서는 관망, 관망해서 이게 좀 눌린다 싶으면 오십 퍼센트에 눌렸을 때 잡아볼 만한 자리가 어디예요? 여기죠? 삼칠칠이이. 예, 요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더 눌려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요만큼은 상승을 했는데 요 정도 눌린다? 조금, 예. 왜냐면 음봉, 음봉 마감했죠. 이거 상승한 것도. 음봉 마감하고 또 음봉을 쳤어요. 그러면 이걸 다시 갈 수도 있지만, 예, 만약에 핸들링 할 때요, 오일선을 안 깼기 때문에 다시 갈 수도 있지만, 일단은 좀 관망, 관망 모드, 새로 진입하는 사람 관망 모드, 예, 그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추후에 다시 흐름이 좋다, 좀 횡보한다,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는 게 보인다, 그럼 그때 다시 매수 포인트 잡아야겠죠. 이해가 되시죠? 예.